구지가와 해가 할게. 구지가하고 해가는 내용이 비슷해. 근데 한 700년 정도 차이가 나거든. 근데 그 비슷한 내용이 계속 이어져 내려왔어. 그러면 계속 불렸다는 얘기지, 그지? 구지가도 마찬가지로 한역시가야. 우리말로 불렸는데 한자로 기록되었다는 거고, 같이 불렀어. 여러 사람이 모여가지고 같이 불렀어. 그래서 집단적이고 주술적이야. 주술적이라는 것은 뭔가 비로소 내가 원하는 바를 얻는 걸 주술적이라 그래. 주제는 임금 수로왕의 강림을 기원하는 거야. 어디에 들어가 있냐면 가락국 건국신화에 삽입되어 있어. 이 얘기 알지? 아홉 구간이 이 여기를 가야를 다스리고 있었는데 하늘에서 소리가 들리는 거야. 거기 누구 없는가 하면서 소리가 들리니까 예, 저희가 여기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늘에서 그러면 구지봉에 올라가서 막대로 땅을 파면서 이 노래를 불러라. 이 노래가 구지가야. 이 노래를 불러라, 불러라. 그러면 내가 임금을 내려주겠다. 그런 거야. 그래서 집단 여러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땅을 파면서 이 노래를 부르니까 정말 하늘에서 상자가 내려왔고 그 안에 여섯 알이 있었는데 그 중에 가장 먼저 태어난 게 김수로고 그 김수로가 가야를 건국했다는 이런 배경설화와 함께 전해지는 거지. 주제는 임금 수로왕의 강림을 기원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수로왕을 맞이 위해 불렀다는 점에서 제의적 제사의식이라는 거야. 그리고 집단적 같이 불렀어. 그리고 소원하는 바를 이루는 것. 비로소 소원하는 바를 이루는 것 주술적 성격을 보여주는 작품이다. 자, 볼게요. 거북아, 거북아. 불렀어. 부르면 일단 우리 표현법이 뭐라 그랬어? 돈호법이라 그랬지. 돈호법이고 이 거북은요. 자, 굉장히 신령스러운 존재야. 신령스러운 존재고 주술의 대상. 내가 비로소 뭔가를 얻으려고 하는 주술의 대상이고, 그리고 인간이 불러서 요구를 하니까 그 요구를 들어줘. 그래서 인간의 집단적 의지에 복종하는 존재이고, 복종하는 존재. 자, 머리를 내어라. 자, 머리를 내어래. 머리를 내어라. 머리는 우두머리겠지, 그지? 우두머리. 자, 머리가 상징하는 건 생명. 여기는 누구를 보내달라는 거야? 수로왕을 보내라는 거지. 수로왕. 자, 아예 명령을 하지. 여기는 지금 부르면 불렀어. 그 다음에 아예 머리를 내놓으라고. 자, 아주 직설적으로 얘기하지. 직설적이고, 직접적, 직설적이고, 요게 핵심 내용이지. 지금 왕이 오기를 바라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핵심 내용이고, 자, 내어놓지 않으면 하고 가정을 했다. 내어놓지 않으면 구워 먹으리, 구워 먹겠대. 위협을 하는 거야. 위협을 하면서, 자, 간절함을 나타내는 거야. 간절함. 그만큼 왕이 오기를 바라는 거야. 자, <clears throat> 그러면 뭐야? 복종시키겠다는 의미지. 복종시키겠다는 의미고, 그 다음에 자, 우리 해가 할게. 해가. 자, 한역식하고 같이 여러 사람이 노래를 불러서 집단적이고 소원하는 바를 이루려고 그러는 거야. 그래서 주술적 수로 부인의 기한을 기원하는데 구지가하고는요 700년의 시차가 있어. 그러니까 구지가가 후대에 전승되었음을 쭉 불려져서 후대에 전승되었음을 알려주는 작품이고 부르고 명령하고 가정하고 위협하는 이 구조로 구지가와 똑같은 구조로 되어 있다. 우리 해가 보기 전에 자, 옆에 3번 보자. 3번 봐가지고 우리 자, 여기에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보자. 설화 볼게요. 신라 승덕왕 때 순정공이 강릉 태수로 부임하는 도중 임해정이라는 곳에서 점심을 먹고 있는데 불현듯 뭐가 나타났냐면 해룡이 나타나. 그리고 누굴? 자, 순정공의 아내 수로 부인을 바닷속으로 납치해 갑니다. 공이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는데 한 노인이 나타나가지고 뭐라 그러냐면 옛날 말에 여러 입은 새도 녹인다 하니 이제 바닷속 대상인들, 바닷속 대상이 뭐야? 해룡이겠지, 그치? 이 바닷속 대상은 해룡이겠지. 자, 어찌 여러 입을 두려워하지 않으랴. 경내의 백성을 모아 노래를 지어 부르고 막대로 언덕을 치며 치면 부인을 찾을 수 있으리라 라고 하였다. 이에 공이 그 노인의 말대로 하였더니 해룡이 부인을 도로 내놓았다 한다. 이런 이야기가 전해지는 거야. 해가 볼게. 자, 거북아 거북아 똑같이 불렀지, 그지? 이 거북은요, 이게 신령스러운 존재가 아니고 수로 부인을 납치해간 수로 부인을 납치 해간 용이야. 용이고 거북아 거북아 수로를 내놓아라. 수로 부인을 얘기하는 거지. 여기는 수로 부인이야. 자, 이거 여기도 뭐하니? 불렀어. 부름이고 부름에 뭐까지? 명령까지 있지. 부름에 명령까지. 남의 아내 훔쳐간 죄 얼마나 크랴. 아주 크다는 소리지. 그지? 자, 명령의 당위성이 나와요. 명령의 당위성. 내가 너한테 명령하는 건 당연하다. 자, 얼마나 크냐고 뭐니? 설의법이 나오고 내 만약 거역하고 내놓지 않으면 가정하지. 가정하고 거물로 너를 잡아 구워 먹으리. 위협이지, 그지? 위협 똑같은 구조로 되어 있지. 위협하고 자, 위협을 통했어요. 많이 자기가 원하는 거. 위협을 통해 주수를 극대화시킨다. 주수를 극대화시켜주고 있다. 자, 서술형 문제만 볼게요. 옆에. 자, 거북의 시적 기능. 거북아 머리를 내어라. 이때 거북아 수레를 내놔라. 공통적인 거 둘 다 뭐하니? 소원을 들어주는 화자의 소망을 들어주는 대상이다. 소망을 들어주는 대상이 된다. 자, 여기까지고요. 수고하셨습니다.